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주도 정신없었던 크립토 시장, 폭락 매수 규제 프라이버시 경고까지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. Part 일 OM토큰 구십 퍼센트 폭락. 지난주 가장 충격적인 뉴스였죠. OM 토큰이 단 하루 만에 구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. Mantra 측은 중앙화 거래소가 원인이라고 주장했는데요. 이게 과연 설득력이 있을까요? Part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비트코인 오 점 삼 조 매수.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로 유명한 Saylor가 또 움직였습니다. 이번엔 무려 삼천사백오십구 BTC, 한화 약 오조 삼천억 원 규모를 추가 매수했고, 총 보유량은 전 세계 유통량의 이 점 육팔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이거 진짜 비트코인 이티에프보다 더 무섭지 않나요? Part 삼 Vitalik의 프라이버시 경고. 이더리움의 창시자 부테린이 AI 중심화 우려와 함께 좋은 사회철학이 없다면 앱 레이어도 의미 없다는 철학적 경고를 날렸습니다. 기술보다 가치 기반의 개발이 중요하다는 말이죠. Part 사 NFT 천삼백만 달러 탈세 실형 위기. 크립토펑크를 거래한 한 트레이더가 NFT 수익 천삼백만 달러 약 백칠십억 원을 세무서에 신고하지 않아 형사처벌 위기에 처했습니다. NFT 시장도 더 이상 자유로운 탈세 구역이 아니에요. Part 오 비트코인 dominance 급등. 비티씨는 팔만 오천 달러 근처까지 접근하며 시장 점유율 dominance 이 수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alt 시즌 당분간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시그널이죠. Part 육 이더리움 코스모스 연결 아이비씨 유리카. 드디어 이더리움과 코스모스 간이 interchain 연결이 가능해졌습니다. 아이비씨 유리카가 출범하면서 이더리움 기반 자산도 코스모스 생태계에서 유동성 확보가 가능해졌습니다. 마무리 플러스 다음 주 예고. 이번 주도 정말 다사다난했죠. 다음 주에는 트럼프의 반도체 관세 발표가 예정돼 있고 그레이스케일 ETH ETF 승인 여부도 마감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놓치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